직장인이라면 누구나 꿈꾸는 단 하나의 복수. 나쁜 상사에게 종이 비행기를 날려보내는 것. 따봉 친구들 안녕, 왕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Winds of Revenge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기본적으로 이 게임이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이 나쁜 스티브 잡스님? 아니죠? 이 나쁜 직장 상사놈에게 본때를 보여주는 겁니다. 당신이 나의 순두부찌개 계란 노른자를 뺏어먹어도 난 이해를 했다고. 아니, 이해 못하겠어. 맞아라! 네, 이렇게 비행기를 조절을 잘 해서 날려야 직장 상사를 맞출 수 있겠죠. 약간 높이고 힘을 살짝 낮게 줘볼까? 이 정도? 받아라! 오, 죽었어! 저 아니에요! 저 종이 비행기를 던졌습니다! 저 아니에요! 자, 다음 스테이지. 뭐야? 아니, 기둥을 사용했어! 이런 똑똑한 녀석을 보았나. 그렇다면 까를로스 버금가는 바나나 슈팅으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바나나! 사무실의 피아니스트. 좀 더 빠르게! 더 빠르게! 쇼! 빠세! 이거 어떻게 가라는 거야? 너무 먼데? 어? 오라! 이런 최첨단 기술이! 이제 이 바람에다가 방구를 딱. 아이디어는 좋지만 너무 더럽다는 거. 안돼, 안돼. 슉! 투어! 맞춰라! 님 모자 맞았잖아요. <laughs> 공중부양했어. 선생님, 선생님, 오늘의 수련 시간이 끝났습니다. 이제 공중부양 내려오셔도 됩니다. 아니, 세상에 이런 세상에 이런 냉방을 이렇게 가득가득 틀어놓다니. 당신 지금 제정신이야? 이거 안되겠어, 안되겠어. 냉방 절약 협회에서 당신을 가만두지 않을 걸세. 받아라, 이 사악한 놈! 아니, 최대로 던져도 이러네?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 아! 오, 난방인가? 뭐야 이거? 난방이든 냉방이든 나오는 건 똑같지 않나? 왜 다시 올라가지? 지형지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죠. 지형지물 올라가, 올라가! 박아라! 파! 니 머리에 한발. 뭐야? 우와, 우와, 우와. 나도 이거 갖고 싶은데 집에 청소기 없어갖고 이거 살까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와, 와. 어?
오! 오! 슉. 슉. 아, 안 되네. 야, 너무 어려운 거 아니냐? 인간적으로? 아이, 일단 이 유리창 좀 깨고 싶은데? 아니, too much예요 이거. 나는 그냥 내 맘에 드는 여사원한테 쪽지 보내기나 해야지. 어디 보자. 남자, 여자. 다들 남잔지 여잔지 구별이 안 가네. 우리 비서는? 에이, 안 보내. 그냥 제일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 보낼래. 다 마음에 안 들어. 내 자리야. 팀장님 진짜 이씨. 자기 비행기 자꾸 맞으니까 맞기 싫어가지고 지금 내 자리 여기 완전 완전 대박 구석탱이로 지금 준 거 아니야, 내 자리를. 사실 개꿀자리. 날 감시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이 친구 빼고. 와! 회사에 이거 갖다 놓고 감시 카메라 달아놓고 아프리카 방송 같은 걸로 자기만 볼 수 있게 틀어놓으면은 실시간 직원 감시하냐. 개소름. 자, 여러분들은 Winds of Revenge 바람의 복수 게임 보고 오셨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컨셉 굉장히 신박하고요. 너무 어렵다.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링크는 설명과 댓글에 달아놓도록 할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다운 버튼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 고마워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죠, 친구들. 안녕!